안녕하세요. 예, 김기동 한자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1월, 오늘이 11월 14일입니다. <laughs> 예, 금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2025년 11월 14일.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은, 그 국회의원 우리 과반수, 아니면 국회의원 정족수의 과반수 이상, 또는 국회의원 정족수, 그러니까 300명 전체 국회의원 수에서 3분의 2 이상 찬성을 하면 무조건 뭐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한다. 그렇게 돼 있는 것을 제가 이제 그 좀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좀 불합리하다 그런 얘기입니다. 그 뭐 저 여당이든 야당이든 뭐 여당 국회의원이 뭐 200명이고 200명이 넘고 그 다음에 그 야당 의원은 100명도 안 된다. 그러면은 여당 국회의원들 단독으로 모든 것이 다 가능하거든요. 법안 처리고 뭐고 일사천리로 다 된다는 얘기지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제안을 하는 것은 뭐 여당 의원이 250명이고 그 국회의원 선출을 한 결과를 보니까 여당 그 국회의원 선출 인원이 250명이고 야당 국회의원은 50명밖에 안 된다. 우리 국회의원이 총 300명이잖아요. 지방 국회의원 뭐 전국구 비례 대표의원 합쳐서. 그러면은 여당이 국회의원 250명이고 야당이 가정하에서 야당이 50명밖에 안 된다. 그렇게 될 확률은 없지만은 그럴 같은 경우에는 여당이 뭐든지 단독으로 처리합니다. 국회의원 재적 의원의 2분의 1 이상 되면은 법안 뭐 통과한다. 아니면 3분의 2 이상 동의하면은 탄핵이 가능하다. 뭐 하다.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지금 제안을 하는 것은 여당 국회의원이 지금 국회의원을 뽑아보니까 300명 중에서 250명이고 야당이 50명이다. 그러면은 야당의 50%가 반드시 찬성을 해야만 가결이 될 수 있는 그 비율을 전체 국회의원 300명 전체 비율을 비교하지 말고 야당, 그다음에 여당 국회의원을 비율을 넣자는 얘기예요. 예를 들어서 여당 의원은 뭐 한 70% 정도 하고 야당 의원은 한 30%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100%를 한다는. 그러니까 여당 의원이 만일에 국회의원 선출해 보니까 200명이다. 그리고 야당 의원이 100명이다. 그러면은 여당 의원은 200명이면은 70%까지 찬성을 인정해 주니까 2, 7, 24, 140명. 그리고 야당 의원은 100명이니까 3, 1은 3, 30명 해서 200명 이상이 되면은 국회의원 3분의 2 이상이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뭐 탄핵한다든가 그렇게 규정을 만들어야 됩니다. 안 그래요? 그런 식으로 만들어야 항상 그 야당 여당 국회의원 총선거 때 적절한 그 절묘한 그 숫자를 비등비등하게 뽑아주는 절묘한 국회의원 숫자를 항상 그 확보한다는 보장이었거든요. 한쪽으로 몰아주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렇게 제안을 한번 해봐요. 그러니까 국회의원 300명이면은 그 30% 이상, 뭐 70% 이상, 과반수잖아요. 과반수. 3분의 2 이상이면 3, 7에 21. 그러니까 한 70% 이상이라는 얘기예요. 3분의 2, 국회의원 300명 중에서 3분의 2 정도의 찬성이 있으면은 뭐든지 다 통과된다. 대통령 탄핵, 그 다음에 헌법 개정, 모든 게 된다 할 때, 그렇게 되면은 300명 중에서 200명 이상 국회의원이 찬성을 하면은 된다는 얘기죠. 그런데 여당만 200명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. 안 된다는 조건을 달아서 지금 제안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200명 중에서 비율을 집어넣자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당 의원 70% 하고 야당 의원이 국회의원이 100명이 안 되더라도 30% 해서 100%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당 의원이 300명 중에서 200명이다. 그러면 야당 의원, 국민의 의원, 국회의원이 100명이다. 그러면은 3분의 2 찬성을 3분의 2 찬성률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되느냐. 만일에 그 여당 의원이 200명이니까 70%를 인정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200, 2724, 140명까지 찬성을 만땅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30%는 국민의힘에서 배당을 해서 찬성이 나와야 가결 정족수가 되게 만들자는 얘기예요. 그래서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이 100명이다 그러면은 30명 해서 여당 70%, 200명의 70%면 140명 하고, 그 다음에 야당 국회의원이 100명이 있다면은 30%면 30명 하고 하면은 140명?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렇죠. 여당 국회의원이 200명이면은 70%면 얼마예요? 27, 24, 140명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야당 국민의당을 30% 넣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3, 1, 3, 3, 1, 3 해서 170명. 170명이 되면은 이제 뭐 과반수가 됐다. 아니면 3분의 2 이상 찬성이 됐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법안이라든가 뭐 탄핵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동결을 하자는 찬성을 했다는 의미를 부여하자는 얘기예요. 비율을 따지당 여당 야당이 뭐 야당은 한 사람이 찬성을 안 해도 관계없다. 그렇게 하면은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. 100%가 만일에 그 3분의 2라고 하면은 300명의 3분의 2라고 하면은 한 200명이 나와야 되잖아요. 200명이. 예, 200명이 나오려고 그러면은, 그렇게 이제 프로테이지를 분할을 해가지고 하면은 합당하다. 그런 얘기예요. 그렇잖아요. 70% 만들어지게. 그렇게 만들자는 얘기죠. 그러면 여당 의원이 딱 그렇게 하면은 된다는 얘기죠. 그런 식으로 이제 배당을 해가지고 해야 된다. 그 얘기예요. 반드시. 아니면은 50% 50% 이렇게 여당 의원이 만일에 그 200명이든 간에 5, 20, 100명 하고 야당 의원이 뭐 50명이 안 되고 100명이라고 그러면 50명 그렇게 해가지고 비율을 따져서 그 찬성이 정족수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 그렇게 하자는 얘기예요. 그 여당 의원들이 200명이 넘으면은 야당 의원이 한 명도 찬성을 안 해도 일방적으로 모든 것이 가결 정족수가 되잖아요. 그건 불합리하다, 그런 얘기예요. 야당 국회의원이 100명이 안 되더라도 프로테지를 배당을 하자는 얘기예요. 적정수를. 그렇게 해가지고 합의를 보면은 가장 그 합당한 부합되는 국민들의 대의기관이 된다. 그 얘기입니다. 쉽게 또 한번 얘기해 봅시다. 만약 300명이잖아요. 그러면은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한다. 그러면 50%잖아요. 5, 35. 300명에 150명이 찬성을 하면은 50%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그 여당이 한 100명 정도 뽑는 프로테이지를 계산해서 배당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야당이 50% 정도를 뽑는 걸 배당을 하고, 그렇게 해서 150만 원을 채우자는 얘기예요. 그러면 야당 의원이 만 200명이다 그러면은, 그 50%를 여당에 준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200명이라면 5, 2, 5, 20 되잖아요. 100명. 그리고 야당에도 이제 50%를 주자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5, 1은 5, 50명. 그럼 150명 되잖아요. 그러면 과반수가 딱 맞습니다. 그냥 50%, 50%. 그렇게 해줘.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뭐, 집권당이 이 국회의원 200명이라고 그러면 50%는 5, 20, 100명이잖아요. 그러면 야당이 지금 국민의힘이 100명이라고 하면 50%면 5, 1은 50명이잖아요. 그러면 150명. 그러면 반절이 과반수 이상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배당을 해가지고 국회의원 가결 정족수를 만들라는 얘기예요. 그런 식으로. 3분의 2도 그런 식으로 만들고. 그 국민의힘의 그 국회의원도 한 사람이라도 그 찬성, 반대 의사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해야 되잖아요. 국민이 뽑아준 야당의 국민의 대표인데, 그 야당이 국회의원의 대의기관인데, 그 야당 의원 국회의원을 뽑은 국민을 대의해서 프로테이지를 배당해가지고 찬성 반성 그 표결을 하는 것이 원칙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만일에 뭐 국회의원이 뭐 저기 지금처럼 하면은 300명 중에서 뭐 집권당 여당이 국회의원이 200명이다. 그러면 못할 게 없잖아요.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한 명이 반대 뭐 찬성하지 않아도 야당을 완전히 제쳐놓고 여당 혼자서 단독 처리가 무소불위로 그냥 일사천리로 뭐 안 되는 게 없잖아요. 그게 이제 불합리하다는 얘기예요. 아니, 그 야당 국회의원을 국민들이 지지해가지고 뽑아줬는데 야당의 국회의원들은 국민들을 대신해서 반대 찬성 의사 표시도 못하고 제쳐놓고 여당 국회의원들이 200명이 되니까 그 당만 전부 다 찬성을 해가지고 뭐든지 다 한다. 그건 불합리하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50% 50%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야 딱 맞아요. 그래야 뭐 참 법안이라든가 뭐 탄핵이라든가 뭐라든가 너무 그 권력 입법 남용이 되지 않는다. 그래서 적절한 그 타협이 이루어지고 적정 수준으로 유도가 된, 그냥 너무 그 입법 남용이 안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길도 있고 가장 좋은 적절한 여과 과정을 거쳐서 국민이 믿을 수 있는 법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에 도달하게 된다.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 프로테이지 활당 제도를 도입하자는 얘기예요. 그런 얘기입니다. 야당도 50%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만일에 7대3 비율로 하자는 얘기예요. 야당 국회의원 7, 70%. 그 다음에 야당 국민의원 30% 해서 100%를 맞추든지 아니면은 5대5, 여당 50%, 야당 50% 해서 5대5도 5대5 비율로 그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찬성, 반대 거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참정권의 원리를 따져서 그렇게 하자는 얘기예요. 그게 5대5가 어렵다면 7대3, 아무래도 여당이 좀 유리해야 되니까 좀 7대3을 하자는 얘기예요.
그러면 과반수가 되려면은 그 여당 국회의원이 200명이라고 하고 야당 국민의당이 100명이다. 그러면서 총 국회의원 300명이니까 그러면은 여당이 200명이니까 2, 7, 24, 140명이 뽑힙니다. 그러면은 이제 과반수 이상이 되면은 만약에 70%면은 2, 7, 24, 140명이잖아요. 그러면은 150명이면은 되니까 국민의당의 뭐 10%든지 20%를 주면 되잖아요. 그렇게 배당하든지 그렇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만일에 여당이면 국회의원이 전부 다 찬성을 한다 그러면은 200 의석 200수를 그대로 반영하지 말고 70%니까 140명만 하고 나머지 10명은 국민의당에 배정하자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10명이 10%잖아요. 아, 10%를 국민의당에 할당을 해서 하면은 100명에 10%면은 10명이잖아요. 그러면 140명하고 50명 하면 150명이 딱 되잖아요. 과반수 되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하자는 얘기예요. 5대5 하든지 7대3으로 하든지. 예. 그래서 프로테이지를 할당 제도를 해서 그래도 야당이 여당 국회의원이 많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하는 것보다 그래도 그 국민의원 뭐 100명이 안 되는 국회의원이라고 해도 국민이 저게 야당 국회의원을 뽑아줬는데 국회에서 자기 의사표시를 못하고 아예 그 제외를 시킨다? 그게 민주주의의 그 대의권 행사, 그 참정권의 본질이 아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